안녕하세요. 알기 쉬운 바이오 알바킹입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아, 헬릭스미스의 엔젠시스 임상에 대한 IDMC 권고에 대한 내용을 좀 더 자세하게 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가를 보면은 어, 팔월 십팔일 임상 그 권고하는 아, 내용이 발표되면서 아, 주가가 상당히 올랐다가 삼 일 연속 계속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시장에서도 아, 그 권고 사항에 대해서 상당히 혼란스러워하는 아, 모습입니다. 그래서 내용을 조금 더 어, 명확하게 정리해보는 그런 시간을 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이제 IDMC, 즉 독립적 자료 모니터링 위원회라는 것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 설명을 드리기로 하고요. 어, 아이디엠씨가 헬릭스미스에게 얘기한 거는 그룹 간 이상 반응에서 차이가 없으므로 아이디엠씨는 헬릭스미스에게 계획대로 추가 중간 분석을 진행하고 아이디엠씨가 계속 진행할 여부를 결정할 수 있도록 데이터를 제공할 것을 권고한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 전에 아이디엠씨는 첫 번째 중간 분석 데이터와 헬릭스미스가 데이터의 잠재력 이상 여부 검수를 위해 취한 조치들에 대한 요약 리뷰를 검토하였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아, 내용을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면 헬릭스미스가 엔젠시스의 삼 다시 이상을 하기 위해서 사용한 아, 임상 방법은 집단 축차 디자인이라는 방법을 사용을 했어요. 아, 이게 뭐냐면 아, 중간에 그 IDMC, 즉 독립적 자료 모니터링 위원회를 만들어서 이중 맹검을 이 맹검을 해제해서 중간 분석을 하는 그런 계획을 임상 계획서 안에다가 사전에 넣은 거죠. 이렇게 아이디엠씨를 넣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는 가장 이제 단순하게 얘기를 하면 시간과 비용, 그 다음에 환자의 안전, 이런 세 가지를 고려하기 위해서입니다. 즉 약효가 굉장히 뛰어나다 그러면 중간에 약을 받을 것을 에프디에이한테 이제 엔디에이를 낼 것을 권고를 중간에 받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약효가 전혀 없다 그러면 중간에 이제 중단할 것을 권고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약효가 애매하게 나온다 그러면 환자 수를 늘려서 조금 더 환자를 확보를 해서 임상할 것을 그렇게 권고하기도 합니다. 이 세 가지가 이제 주요한 권고 사항인데요. 자, 그러면 이 아이디엠씨라는 것은 누가 지정을 하는가? 이 누가 지정하냐면은 헬릭스미스가 단독적으로 이제 지정을 하게끔 되어 있는 위원회입니다. 절대 보지 말아야 하는, 일반적으로는 임상을 시작하면 끝날 때까지 보지 않는 게 이제 원칙이지만, 이렇게 이제 집단 축차 디자인 임상을 하게 되면 중간에 아이디엠씨만 볼 수 있게끔 그 이중맹검을 해제할 수 있도록 임상 디자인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아이디엠씨만 중간에 이중맹검을 해제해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검토한 사안들, 그러니까 임상 전문가, 그 다음에 통계 전문가로 구성된 아이디엠씨가 그 내용들을 보고 이제 추가 사안에 대해서 권고를 하게 되는 거죠. 아, 앞으로 임상을 더 할지 말지, 그리고 환자 수를 늘릴지에 대해서 권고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아, 여기에서 아, 추가적으로 몇 가지 조금 더 알아야 되는 사안들이 좀 있습니다. 뭐냐면 아이디엠씨를 집어넣는, 집어넣어서 중간 분석을 할 때 그냥 어떤 대가 없이 사용할 수 있느냐, 그건 아닙니다. 어떤 게 있냐면 비용을 지불해야 되는데 어떤 비용을 지불하게 되냐면은 이 p-value를 낮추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대체적으로 p-value를 영 점 영오로 주는데요. 이 p-value라고 하는 것은 약효가 없다라는 그런 귀무가설을 지지하는 확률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그러니까 쉽게 말씀을 드리면 이 p-value가 높다는 거는 약효가 없을 가능성이 점점 높아진다. 그리고 p-value가 낮다는 거는 약이 약효가 있을 가능성이 점점 높다라는 것을 의미를 하는 거죠. 그 기준선을 대개 영 점 영오를 주고, 그거는 최종적으로 어, 임상이 끝난 상황에서 검토를 할 때 기준선을, 유의선을 영 점 영오로 주는데, 이렇게 중간 분석을 사용을 할 때는 그 영 점 영오에서 일정 부분을 띄어서 배정을 하게 됩니다. p-value를 배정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영 점 영오 중에서 예를 들어서 영 점 영영이를 이번 중간 분석에 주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헬릭스미스가 하는 이제 중간 분석은 한 번 더 하도록 되어 있어요. 그래서 사전에 그렇게 계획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p-value를 이제 배정하는 그런 과정들이 남아 있는 거죠. 그래서 뭐를 말씀드리려고 하냐면, 대부분 임상이 끝나가지고 데이터를 발표할 때 p-value가 영 점 영오보다 낮으면은 이제 그 유의성이 인정이 되고 통계적으로 유의하다 이렇게 이제 평가가 되는데, 이렇게 중간 분석을 사용하게 되면은 영 점 영오가 아니라 영 점 영오보다 낮아지는 불리함이 있다라는 것을 한 가지 염두에 둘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 나중에 어떤 현상이 생기냐? 예를 들어서 영 점 영오가 아니라 영 점 영사팔이 나왔다 하더라도 신약 승인을 받지 못하는, 아, 그리고, 어, 실패할 가능성도 있다라는 그 점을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이 이중 맹검을 하는 이유에 대해서 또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면, 맹검을 하지 않는다 그러면은 임상시험에 대한, 아, 주관적인 편향이 들어가기 쉽습니다. 그래서 절대 임상 중간에, 아, 누구든 데이터를 보지 못하도록 하는 거죠. 그래서, 어, 임상이 진행되는 것에, 아, 편향을 갖지 않도록 그렇게 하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 아, 여러분들에게 그 헬릭스미스의 임상 방법, 그러니까, 아, 집단 축차 디자인, 여기에서는 독립적인 자료 모니터링 위원회가, 아, 만들어지는데, 그 만들어진 위원들만 이중맹검을 해제를 해서 그 안에 중간 분석에 가능한 데이터를 돌려보고 갖는 의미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이 임상이 계속 돼야지 되는가, 아니면 약효가 있는가, 아니면은 환자한테 안전성에 절대 중대한 문제가 있는가를 판단을 해서 그만둘지, 아니면은 신약을 받도록 권고를 할지, 아니면은 이제 환자를 더 늘려서 임상을 지속할지를 얘기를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맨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아이디엠씨가 헬릭스미스한테 권고한 사안은 어떤 사안이냐면 그룹 간 이상, 이상 반응에서 차이가 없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한 거죠. 따라서 이상 반응은 없다라고 이제 봐야 될 것 같고, 또 아이디엠씨는 헬릭스미스에게 계획대로 중간 분석을 진행하고 라고 얘기하는 거는 중간 분석을 한 번 더 하도록 사전에 계획되어 있었다라는 걸 우리가 이제 알 수 있는 거고요. 어, 그리고 추가적으로 임상을 진행할 때 나오는 그 데이터들을 계속해서 어, 제공을 해라라는 것을 권고를 하는 겁니다. 결정은 헬릭스미스가 하는 것이고요. 전적으로 권고하도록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아이디엠씨는 별도의 조직이고 그들만이 이 맹검 해제된 부분을 보고 판단해서 아주 간략하게 권고만 하게 되는 거죠. 그 대가로 아까 말씀드린 대로 p-value의 일정 부분을 손해를 본다라는 것까지 이제 어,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자, 이러한 권고사항을 갖고 저희가 알 수 있는 거는, 제가 이제 판단하는 것은 안전성과 약효와 관련해서는 그 중대한 문제라든가 아니면 약효가 상당히 뛰어나든가 그런 약효에 대한 정보는 얻을 수 없다. 즉 안전성과 관련하는 문제는 중대한 문제가 발생하지 않았다라고 판단하는 게 현 시점에서는 맞는 것 같고요. 아, 그 다음에 아이디엠씨를 통한 그 중간 분석이 한 번이 아니라 아, 두 번 이상으로 되어 있구나라는 것을 아, 표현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고요. 아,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아이디엠씨가 헬릭스미스로부터 추가적인 데이터를 확보해서 다음 중간 분석을 통해서 임상의 지속 여부를 결정하기 위해서 현 단계에서의 어떤 결정적인 판단은 좀 유보했다라는 거고, 그 유보한 그 이유에 대해서는 우리가 명확하게 현 단계에서 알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다회 중간 분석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나와 있지 않은 추측이라든가 이런 걸 하는 것은 조금 어렵겠다. 그리고 의미도 크게 있지 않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고, 현 단계에서는 통계를 내기 위한 데이터가 다소 부족할 수는 있겠다라는 점하고, 아이디엠씨가 원하는 그 데이터가 충분히 제공되지 않았을 가능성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한 번 더 중간 분석을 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자료를 모아서 판단하기 위해서 유보했다라고 지금으로서는 얘기하는 게 맞다라고 보고 있고요. 회사에서도 중간 분석의 기준인 백오십이 명의 중간인 칠십육 명의 초기 등록 환자 열네 명의 아, 이탈이 있었기 때문에 데이터가 다소 부족했다라는 점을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다음번에는 어느 정도 중간 분석을 위해서 충분한 데이터가 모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중간 데이터 분석을 할지 어떨지, 그걸 수락을 할지에 대해서는 이미 프로토콜에 나와 있기 때문에 할 가능성이 많지 않을까라는 거고요. 그 p-value를 일정 부분 손해를 보지만 그거만큼 얻는 부분이 훨씬 더 많다라고 개인적으로는 판단을 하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 이제 검정력을 확보를 하기 위한 환자 수가 살짝 부족할 때는 조금 더 환자 수를 확보를 해서 임상을 더 진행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기 때문에 그런 그 어드바이스를 얻기 위해서는 한 번 더 중간 분석을 아이디엠씨가 하고 권고를 하는 그런 과정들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들 그 투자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하고요. 이번 시간 내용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